유통기한이 끝났지 않느냐, 정동영 전 대표가. 아직 한 번도 제대로 써먹지도 못한 사람은 유통기한이 끝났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감정이 들어가 있는 사감의 문제고, 남북 문제에서도 이분만큼 실무적이고 또는 인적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런 역량 있는 사람을 왜 국민들이 유통기한이 끝났느네, 정동영은 배신자네, 아니 누구를 배신했다는 얘기인가요? 아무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실무자형인 박지원 대표를 제1기 통일 실무자형 박지원 대표를 데리고 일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부드럽고 효과적이지 않겠는가라는 측면에서 그렇게 했을 법하고, 정동영 지금 그 전 장관은 2기, 다시 말하면 노무현 정부에서 역할을 했단 말입니다. 두 분의 정치적 스타일과 개인적인 어떤 정책 관계들이 잘 맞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두 분을 동시에 쓰기에는 상황이 좀 잘 맞지 않을 수 있고, 이 대통령 입장, 정부 입장에서는. 그래서 이제 우선적으로 일기 통일 문제 전문가였던 실무자형 박지원 대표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먼저 지금 쓰여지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그러나 여전히 문재인 정부에서는 아마 정동영 카드도 가지고 지금 있지 않았겠는가. 정동영 하면은 부동산이에요. 원가 공개, 그 다음에 상한제, 후분양제, 뭐 이런 것들을 끈질기게 주장을 해왔던 사람이 정동영 전 장관이란 말입니다. 정동영이 갖고 있는 본래 정치적인 메시지, 이것은 정동영은 제가 볼 때는 진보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원래 보편적인 정치인이라고 이렇게 봐주는 것이 맞습니다. 중도 실용적 실용 정치인. 왜냐하면 이미 그분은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은 굉장히 보수화되어 있기 때문에 빈민들이나 열악한 상황에 빠져 있는 사람들의 어떤 권익을 대변해 줄 정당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거예요. 이것을 너무 위험한 진보주의자 아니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제가 볼 땐 틀렸어요. 포괄적으로 놓고 검토해주고 이분에 대해서 평가를 해야지, 그런 건 없이 그저 그냥 이분은 유통기한이 끝났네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제가 볼 때는요, 남북 문제에서도 이분만큼 그 실무적이고 또는 인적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. 이런 역량 있는 사람을 왜 유통기한이 끝났느네, 정동영은 배신자네, 아니 누구를 배신했다는 얘기인가요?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냉정하게 이제 평가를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. 정치 문화가 바뀌어야죠. 정동영뿐만 아니라 그 누구라도 정치인의 어떤 그 본질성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은 국민 모두에게 손해입니다. 정동영 전 대표는 기본적으로 본인이 충분히 가지고 있는 역량을 정치로서 활용할 기회를 그렇게 크게 갖지를 못했습니다. 이분이 그동안 해왔던 여러 가지 내용들을 봤을 때는 우리 국민이 한 번은 좀 더 활용할 필요가 있는 정치인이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